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내용 안으로 이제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내용인데요. 음, 이거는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연혁하고 성격, 그리고 이제 안의 구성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 먼저 서론 부분을 보시면 이 한국의 최초의 경찰 작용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천팔백구십사 년의 행정경찰 장정이다. 근데 이건 이제 원래 근원지가 프랑스의 제화형벌법전을 사실은 카피한 겁니다. 제화형벌법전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일본 행정경찰 규칙으로, 그 다음에 일본 행정경찰 규칙을 또 모방해 가지고 한국 것이 나온 이런 형태인데, 이건 참고로 그냥 보세요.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그 다음 천구백십사 년에 행정집행령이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일단 유지가 되다가 사라지고요. 어, 이 부분도 이제 독일에서 건너온 일본 거, 어, 제일 처음에 이제 독일 것을 일본이 베끼고 일본 것을 우리가 카피한 이런 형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는 별표가 세 개짜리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날 경찰 작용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우리나라에서 제정됩니다. 이게 시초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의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첫 번째 제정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십이월 십사일이죠. 이거는 이제 프랑스법, 독일법, 그리고 영미법계 이런 것들을 다 혼합해 가지고 나온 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일본의 천구백오십삼 년 경찰관 등 직무집행법의 영향을 받았는데, 에, 뭐 일본, 뭐 영미법계, 독일, 프랑스 이런 것들이 다 짬뽕된 그런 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거다. 근데 이 천구백오십삼 년이라는 시기가 언제냐면 육이오 동란이 에, 이제 미국과 북한 간의 에, 정전협정을 막 맺은 뒤에가 바로 이 천구백오십삼 년이에요. 그리고 이제 십이월이니까 이제 해가 가기 전이죠. 이때 만들어진 게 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입니다. 그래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제정 시기의 의미는 뭐냐? 그러면 육이오 동란 직후이다. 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목적입니다. 이 목적은 제일 조 일 항 부분에 들어 있는데요. 목적을 보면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그죠? 국민의 자유와 권리 보호 및 사회 공공의 질서 유지를 위한 경찰관의 직무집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목적 안에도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한다라는 내용이 들어있고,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공공의 질서 유지를 경찰관의 직무 수행 범위로 언급이 되어 있죠. 어, 물론 이 목적 부분 그리고 제이 조까지 여러분들이 다 본다면 우리나라 법은, 우리나라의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영미법계의 사고하고 대륙법계의 사고, 즉 영미법계의 생각과 대륙법계의 생각이 두 개가 동시에 반영된 그런 법이 우리나라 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쌍가로 이 번을 보면 국민의 생명신체 재산의 보호가 경찰의 책무로 도입이 된 것은 영미법계의 하나의 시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일 조 부분에 들어있던 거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당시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만들어질 때 제일 조 일 항을 거기에 제가 베껴와 봤어요. 본법은 경찰관이 국민의 생명신체 재산의 보호와 범죄 예방, 그리고 공안의 유지, 기타 법령 집행 등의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게 천구백오십삼 년 당시의 제일 조 목적입니다. 그 안에 국민의 생명재산의 보호라고 하는 이 부분이 들어있어요. 바로 이게 들어있다라는 것이 바로 영미법계의 사고가, 영미법계의 생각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륙법계는 어, 이, 이런 표현이 사실은 잘 안 나옵니다. 예, 대륙법계는 그냥 일반적인 공공의 안정과 질서 유지, 공공의 질서 유지 이런 형태의 패턴으로 가요. 그 다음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경찰관의 직무지 수행을 위한 근거법이다. 그건 가장 일반적인 어떤 패턴이죠. 그리고 쌍가로 이 번 경찰 작용의 일반법이다. 그래서 이거는 별표가 세 개짜리예요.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경찰 작용의 일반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도 반론이 상당히 심합니다. 무엇이 작용법이 다 들어있다고 그것이 일반법이냐? 아니다. 보시다시피 즉시강제만 상당히 들어있지 나머지는 들어있는 게 뭐가 있냐? 거의 없지 않느냐? 그래서 작용의 일반법이라고 하지 말자라는 견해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시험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경찰 작용의 일반법이다라고 하면 맞는 설문으로 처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경찰상 사실행위 이의 토대이다. 즉 여기 나온 즉시강제의 법적 성질 자체가 권력적 사실행위라는 사실행위잖아요. 그래서 사실행위를 토대로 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다 더 정확한 의미 혹은 성질을 규정한다면 경찰상 무엇의 일반법이다? 즉시강제 일반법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이 사실은 이제 가장 이론이 없는 그런 성격이 되겠죠. 그래서 본법은 강제를 수반하지 않는 임의적 수단에 대해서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들어있다 그랬죠. 예외적으로 임의적 사실행위 혹은 비권력적 사실행위가 규정이 돼 있기는 한데 즉시강제라고 하는 이런 권력적 사실행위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죠. 어, 경찰관 직무집행법이라고 할 때 경찰관은 그럼 누구냐? 이때 경찰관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상 경찰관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은 경찰공무원법상의 경찰공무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 경찰공무원법상의 공무원 안에 해양경찰 공무원이 들어있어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무경찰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상 의무경찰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 청원경찰이 들어가고 해양경찰 당연히 들어가요. 특히 청원경찰이 들어있는 이유는 뭐라고요? 앞에 청원경찰법 배우셨다시피 청원경찰법상 경비구역 범위 내에서 무슨 법을 집행한다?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수행하되 수사는 못합니다. 그것만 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경찰관에는 해양경찰 공무원도 들어있고 청원경찰까지 포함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경찰관의 직무 범위를 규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 경찰권 발동의 한계를 규정하고 있어요. 특히 일 조 이 항에 보면 비례의 원칙이 명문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경찰관의 이 직권남용 금지와 이를 위반했을 때 벌칙이 들어있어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청원경찰의 경우에서는 유월 이하의 징역 금고 이렇게 되죠. 그런데 여기는 일 년이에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경찰의 조치입니다. 표준조치라고 하는 이런 부분인데요. 대인적 즉시강제, 대물적 즉시강제, 대가택적 즉시강제, 그리고 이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임의적 사실행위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경찰의 조치는 별표가 세 개짜리예요. 이 중에서 대인적, 대물적, 대가택적, 그리고 대인, 대물, 대가택에 포함되는 이런 즉시강제 부분이 있는가 하면 임의적 사실행위도 들어있다는 것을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여기서 대인적 즉시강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불심검문, 보호조치, 범죄 예방과 제지, 경찰 장비, 장구, 분사기, 무기 사용과 같은 이런 부분들은 대인적 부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특히 여기서 이제 불심검문은 견해 대립이 심하다 그랬죠? 주의하시라 그랬어요. 그 다음 대물적 즉시강제에만 속하는 것은 임시영치밖에 없어요. 그것도 무기, 흉기 등의 위험한 물건을 그 대상으로 해서 경찰관서에 임시영치를 해요. 그리고 이제 대가택적 즉시강제가 있죠. 위험 발생 방지를 위한 출입, 그리고 대간첩 지역에서의 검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안에 포함이 되더라. 이게 이제 안에 내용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험 발생 방지 조치라고 해서 대인, 대물, 대가택에 모두 포함되는 조치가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임의적 사실행위입니다. 이 임의적 사실행위라고 하는 것은 경찰상 직무수행을 위한 사실확인 행위를 안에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직무수행을 위한 출석 요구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실확인 행위하고 출석 요구 두 가지가 임의적 사실행위의 성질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에, 경찰관 직무집행법 안으로 딱 들어가는 첫 순간에 거기 나오는 게 하나 있어요. 개정사죠. 개정사 문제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일단 보시되 별표를 친다면 하나 정도는 붙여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육경, 즉 일반적으로 경찰청에서 보는 시험에서는 이 부분이 상당히 출제가 됐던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점은 여기서 지적을 잠깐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청원경찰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것도 해양수산부 쪽이기 때문에 해양수산부 쪽에 가까운 쪽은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더 하셔야 될 겁니다. 자, 봅니다. 먼저 천구백오십삼 년도에는 제정이 됐어요. 제일 처음에 만들어졌죠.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개정인데 일 차 개정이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에 이루어졌어요. 이때 이제 경찰 장구 사용과 사실 조회 같은 이런 부분들이 안에 규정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직무규칙의 신설로 인해서 거기 보시면 경호, 작전, 정보 업무의 근거 규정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유치장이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있는데 유치장 설치 근거가 사실은 제일 차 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 차 개정에 보시면, 이 차 개정 보시면 임의동행 해가지고 어, 조치를 취하는 게 이때 이제 강화가 되는데, 요건이 강화됐을 뿐만 아니라 아, 경찰관서에 유치하는 시간도 세 시간으로 규정을 일단 했습니다. 이때 세 시간. 그리고 이제 임시영치도 삼십 일이었던 것은 이거 오히려 십 일로 단축이 됐어요. 물론 지금 십 일이죠. 그리고 이제 경찰관의 직무대 직권 남용으로 인한 벌칙 부분도 예전에 육 개월에서 일 년으로 이때 늘어납니다. 지금, 지금 일 년이죠. 이렇게 됐어요. 그게 이 차 때 늘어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삼 차 때는 최루탄 사용의 근거가 마련이 돼요. 최루탄이라는 세 자짜리죠. 최루탄은 삼 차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고. 그 다음 사 차입니다. 사 차는 이 차 때 세 시간이던 유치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완화해 줬어요. 시간은 경찰이 조금 더 임시영치, 임시동행, 임의동행 해가지고 경찰관서에 머무를 수 있게끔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경찰 장구 사용 대상에 현행범인을 추가시키는 것이 사 차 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차입니다. 오 차 할 때는 해양수산부가 만들어져요. 해양수산부가 만들어지면서 해양경찰청이 신설되는 조치가 오 차 때 이루어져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자, 이게 이제 해양경찰 쪽, 해양수산부 쪽 시험이기 때문에 이 오 차는 아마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기억을 좀 해두시고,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에 해양수산부가 신설되면서 그때 해양경찰청도 경찰청에서 분리돼서 떨어져 나갔어요. 그걸 아시라는 거죠. 그리고 육 차 때 이제 경, 경, 장비정, 즉 창구나 무기 등을 표현하는 장비정의 규정이 생겼고요. 그리고 칠 차 때는 이제 파출소를 통합해서 지구대를 설치하는 규정이 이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경찰위원회 쪽은 여러분들하고 상관이 직접적으로 없으니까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팔 차로 가면서 제주도를 폐지하고 제주특별자치도라고 하는 자치도가 생겼어요. 그렇죠? 지금 현재도 이제 제주특별자치도죠. 그리고 자치경찰제가 이때 실행이 됩니다. 아, 이제 경찰사에서는 이 자치경찰제 시행이 상당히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제주도에 한정적으로 보시다시피 이제 제주특별자치도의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됐는데, 이게 이천육 년이거든요. 근데 지방자치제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오 년인가 육 년인가 돼요. 그래서 약 한 십 년 정도 이상, 십 년여 정도 어, 전에 자치, 지방자치제는 시행이 되고, 에, 지방자치제가 시행된 때로부터 약 십일 년 정도 지난 뒤에 자치경찰제가 제주도에만 실행이 돼요. 그래서 어, 지방자치제하고 자치경찰제 시행이 약 한 십 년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 점 여러분들 기억을 좀 잠깐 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구 차 때 보면 제이 조 직무 범위에 직접적으로 국민의 생명신체 재산의 보호를 규정하게 됩니다. 이제 원래는 제이 조에 있던 게 아니고 제일 조에 있었죠. 근데 제이 조로 내린 거예요. 직무 범위로 이걸 직접적으로 규정을 하게 됐다. 이건 영미법계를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부분을 떠나서 직무 범위에 직접적으로 언급이 된 데에 대한 상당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십 차 개정 때에 이제 손실보상 관련 부분이 들어가요. 어, 근데 여러분들 시험에도 손실보상 시험 문제가 백 퍼센트 나갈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경찰관 직무집행법 안에 적법한 직무집행으로 인한 재산상 손실을 발생시켰을 때 국가가 손실보상을 해주는 이 규정은 반드시 시험 문제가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 행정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손실보상이 이루어지는 것은 토지행정법이었어요, 주로. 그런데 공권력 행사와 관련되어서 손실보상 규정이 들어간 것은 아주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 십 차 때 손실보상 규정이 들어갔다. 이 부분은 정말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에서는 중요합니다. 별표는 세 개짜리입니다. 십 차였습니다. 그 다음 십일 차 개정 이천십사 년인데 이때는 테러 관련 부분, 그리고 어 이제 국제협력 관련 부분, 그리고 살수차 관련해서 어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장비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도입하면서 일정한 절차를 규정한 조문이 이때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고, 어 이제 사고와 관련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여러 가지 사고와 관련된 조문들이죠. 그리고 십이 차 개정을 할 때 세월호 사건 때문에 정부조직법이 개정되면서 경찰관 직무집행법도 부서명이 바뀌죠. 뭐 행정안전부로 했다가 안전행정부로 했다가 행정안전부로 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 십삼 차 개정을 할 때 총포도검 화약류 등의 단속법에서 총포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로, 이거는 이제 다른 법이 바뀌면서 이름이 바뀐 거고요. 그리고 십사 차 개정을 할 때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여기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배우시다 보면 이 범인 검거 공로자 보상금 지급을 하도록 하는 이 규정이 어, 이제 경찰청장의 고시로 어, 일단 세부적인 부분이 위임이 돼요. 그러면서 경찰청 훈령에 예, 범죄 신고자 등 보호 및 보상에 관한 규칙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것들이 같이 곁들여지는 조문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요.
들어가고, 그 다음 십오 차 개정에서 이제 행정자치부가 행정안전부로, 그리고 해양경찰청이 해양수산부 소속으로 이제 또 변경이 됩니다. 원래는 국, 국민 에, 에, 안전처 이렇게 돼 있었죠. 어, 이제 박정, 박근혜 대통령 때. 근데 그러다가 이제 법이 바뀌어서 다시 이제 해양수산부 밑으로 해양수산부가 이제 만들어지고 다시 이제 제 기능을 찾아가고, 그리고 해양경찰청이 그 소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육 차 개정을 할 때 이제 경찰관직무집행법 제이 조 안에 보면 범죄 피해자 보호 조문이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들어가요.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은 십팔 차 개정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푸셔야 돼요. 몇 차라고요? 여기 보면 십육 차. 십육 차. 이게 이천십팔 년 사월 십칠일 날 개정된 것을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날짜가 이천십구 년 유월 십오일이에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즉 십 일 뒤에 실행되는 경찰관직무집행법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십칠 차예요. 근데 십칠 차 거는 여러분들 출제 기준이 아니에요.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십칠 차 것으로 하지 마시고 십육 차 것으로 하세요. 제 책도 십칠 차는 따로 박스가 쳐져 있어요. 그 부분을 주의하셔야 돼요. 일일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어, 십칠 차 것은 그러면 그냥 참고로만 귀동냥만 하세요. 십칠 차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손실보상을 받을 수 있는 범위를 늘렸어요. 예전에는 기본의, 기본적인 손실보상은 재산상 손실에 대해서만 손실보상을 해줬어요. 그러나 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즉 여러분들 시험 본 뒤에 십 일 뒤에부터는 손실보상의 대상을 재산뿐만 아니라 생명신청까지 늘려요. 근데 이건 정말 획기적인 거예요. 손실보상 부분이 경찰관직무집행법에 도입된 것도 획기적인 변화지만 손실보상의 대상이 재산이 아닌 생명신체가 도입이 됐다는 것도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 시험 문제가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로 보시는 정도에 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조문이 바로 들어왔어요. 어, 제가 이제 두 바퀴를 돌 거예요. 이론 강의에. 한 바퀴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문을 제가 쭉 읽어나가면서 한 바퀴를 제가 돌 겁니다. 그래서 조문 강의를 아예 앞쪽에 할 겁니다. 그리고 각각의 조문에 대한 세부적인 이론 강의는 뒤쪽에 또 붙일 거예요. 몇 바퀴 돈다? 두 바퀴를 돈다. 두 바퀴 돈다. 그래서 점수를 못 맞으면 여러분들이 손해죠. <laughs> 주의하셔야 돼요. 난이도를 서서히 올릴 겁니다. 최하 난이도로 가면 첫 바퀴 돌 때 지금 여기 손, 조문 제가 읽어드리면서 강의하는 그런 수준으로 시험 문제가 끝날 수도 있어요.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것보다 난이도가 올라가면 뒷부분에 아주 세부적으로 가는 부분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일 조부터 제가 쭉 읽어나가면서 이게 뭔지만 간단히 쪽쪽쪽 소개를 해드리며 쭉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가 될 겁니다 라는 내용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먼저 제일 조 일 항입니다. 제일 조는 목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항, 이 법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그리고 사회 공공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경찰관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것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는 부분도 있고요. 공공의 질서 유지라고 하는 부분이 경찰관의 직무수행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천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때 경찰관은 무엇만 해당이 된다? 국가경찰 공무원만 이 법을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해양경찰도 여기에 적용을 받는 그런 형태인 것이죠. 근데 청원경찰은 준용규정 때문에 이게 들어와 버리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자, 이걸 일단 알아두시고, 그 다음 제이 항, 이 법에 규정된 경찰관의 직권은 그 직무 수행에 필요한 최소 한도에서 행사되어야 하며 남용되어서는 아니 된다. 여기서 이제 필요한 최소 한도에서 행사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비례의 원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비례의 원칙 중에 비례의 원칙이 소개가 되면 세 가지가 안에 들어있는데요. 그 세 가지 중에 두 번째입니다. 침해 필요 최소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이 입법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광의로 해석하면 비례의 원칙이다 이렇게 그냥 소개를 하셔도 맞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남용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했습니다. 즉 권한남용 금지를 규정한 것이죠. 즉 권한남용 금지를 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위반해서 국민에게 해를 끼치는 상황이 발생이 되면 벌칙이 뒤에 따라와요, 안 따라와요? 벌칙이 따라온다 그랬죠? 미리 보겠습니다. 몇 조를 여러분들이 찾아가시면 되는가? 뒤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손실보상을 지나서 벌칙 규정이 뒤에 보면 쭉 넘기다 보면 있을 거예요. 십이 조로 갑니다. 십이 조. 자, 일 조 이 항 보다가 십이 조로 가겠습니다. 십이 조 벌칙을 보면 이 법에 규정된 경찰관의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권을 남용하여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친 사람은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청원경찰법은 똑같은 조문에 유월이라고 하는 조문이 있죠. 자, 주의하셔야 돼요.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권을 남용하여 사람에게 해를 끼치면, 해를 끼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일 년의 징역이나 금고입니다. 징역이나 금고라고 했기 때문에 징역만 그러면 안 돼요. 금고만 그러면 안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건 일단 알아두시고요. 자.